고양 커피 문화 축제! 그 시작을 시민 여러분들의 박수소리로 함께 시작할까 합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일단 소비자를 바로 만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. 소비자들이 만족도가 높아진 걸 만날 수 있어서 좋아서 계속적으로 이런 행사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관람객들 모시고 저희 제품 홍보도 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정말 여기 오시는 시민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고요. 이런 축제가 있어서 나름 너무 좋고 즐기고 있습니다.
네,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시민들을 직접 만날 수 있고 대면할 수 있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. 네.
무조건 나와야죠. 당연히 참여해야죠.
네, 그럼요. 예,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게 얼마만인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홍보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서.
아, 네, 기꺼이 참여하겠습니다. <laughs>
당연히 참여해서 시민들하고 같이 즐기고 홍보도 하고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